양구 맛집 TOP5. 우리나라 국토의 배꼽 강원도 양구에 가면 꼭 들러야 할 인기 맛집 5곳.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5위. 시골 분식. 양로길 23번길 6-27에 위치하며 대표 메뉴는 두루치기. 오랜 시간 지역 주민들에게 사랑받아온 서민 한 끼 식당. 4위. 양구밥상. 박수글로 367에 위치하며 대표 메뉴는 갈비탕. 가족 단위 방문객이나 관광객에게 적합한 넉넉한 공간과 깔끔한 식사 구성. 3위. 양구재래식손두부. 양구 파갈로 6에 위치하며 대표 메뉴는 두부 전골. 3대째 이어져 오며 매일 새벽 가마솥으로 직접 두부를 만드는 진짜 손두부 전문점. 2위. 장모밥상. 관공서로 21-3에 위치하며 대표 메뉴는 한정식 백반. 조미료를 최소화하고 재료 본연의 맛을 살리는 집밥 스타일의 식당. 1위. 풍미식당. 동면 팔랑리 58-1에 위치하며 대표 메뉴는 짬뽕. 화교 출신의 비법으로 단골들이 먼 길 마다 않고 찾아오는 곳.